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지베이스 쿠키. 네, 쿠키입니다. 네, 건담 아니고요. 네, 쿠키입니다. 그런데 왠지 느낌이 건담의 흉상같이 보이죠, 그죠? 여기 이거 명확하게 지베이스 쿠키라고 되어 있네요. 오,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지베이스 쿠키. 자, 여기 이제 앞부분, 옆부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급스럽게 지베이스. 네, 그리고 뒷부분도 어? 어, 이거 얼굴 표정 아닌가요, 이거? 네, 백팩이죠, 백팩. 네, 백팩의 모습을 하고 있는 지베이스 쿠키 케이스입니다. 네, 끝. 네, 농담이고요. 이 안에는 쿠키가 들어있어요. 쿠키가 여섯 개 들어있는데 뭐 여덟 개도 넣을 수 있고 네 개도 넣을 수 있고 하겠죠. 네, 기본적으로 여섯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뚜껑을 열면, 자, 상온에서는 삼 일 보관할 수 있고요. 냉동은 이 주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먹는 방법은 네, 그냥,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 전자레인지에서 십 초 돌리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곁들이면 훨씬 맛있어진다고 하니까 한번 그렇게 드셔보시고요. 마침 저희 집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요거는 뭐 제가 이따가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안 되면 뭐 지금 오픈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해동하고 먹고 남기지 않고, 그리고 다 먹었으면 또 사, 또 사면 됩니다. 또 사러 가든지 또 사면 되죠. 어떤 쿠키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안에는 견과류가 들어있는 쿠키가 있고, 그 가운데는 초코가 딱 들어있습니다. 이거 뭐 고민 안 해도 맛있겠어요. 맛있겠습니다. 자, 같은 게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코 역시 견과류가 들어있네요. 똑같이 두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clears throat> 네, 마지막에 오레오를 위에 이렇게 올려줌으로써 세 가지 쿠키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총 여섯 개 들어있는 쿠키 박스. 저는 이제 쿠키는 됐고, 쿠키는 저 우리 가족들 먹으라고 하고요. 저는 이거 쿠키 박스. 쿠키 박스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여질 것 같습니다. 뭐 잘 보관해야지. 제가 지베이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지베이스 어딘지 아시죠? 강릉에 있는 음, 카페인데요. 건담, 그 다음 피규어 이런 것들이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베이스의 컵 홀더 있죠. 컵 홀더, 그 핸들, 핸들이 아니라 컵이 이렇게 있으면 그 컵을 감싸주는 홀더, 그죠? 그것도 모으고 있어요. <laughs> 네, 갈 때마다 가져온 것들을, 그러니까 그날 거기서 먹더라도 그 홀더는 가져와가지고 소장하고 있습니다. 네, 지베이스의 완전 팬이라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지베이스에서 뭐가 나오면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보는 걸로 하죠. 네, 뭐 시간이 되면 제가 혹시나 저희 가족이 오케이 한다면 먹는 것도 네, 쿠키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베이스 음, 쿠키 박스에는 여섯 개 쿠키가 들어있고요. 맛있게 먹는 방법 다시 한번 일러드리면 그냥 드셔도 맛있고요. 전자레인지에서 십 초 돌려도 맛있고요. 거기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곁들이면 더 맛있고요. 보관기간, 보관기간은 보, <laughs> 보관기간은 상온에서 삼 일, 냉동에서는 이 주. 네. 그리고 다 드시면 또 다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케이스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이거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취향 저격. 네, 저는 케이스만 필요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